나한테 할 얘기 없어요?
요즘 기본적으로 재수가 없는 것 같아요. 표현을 뭐 잘 하는 것도 그렇고 중간에 뭔가 이렇게 뭐 리더스럽게 뭔가 해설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때가 있는데 그것도 좀 어, 별로 그 그냥 좀 친구 많아 보여서 싫은 것도 있고 친구 많아 보여서 그냥.
뭐가 안 좋아? 그러니까 나한테 그냥 짜증나는 거죠? 질투? 그래, 본인 병원 차려서 되게 집단하면 그렇게 끈끈한 관계는 돼.
아니 여기도 안 끈끈한데 거기 가서
여기는 본인이 리더가 아니니까 그게 좀 질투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지. 본인이 거기서 어, 짱 먹어서 집단 해봐라. 그럼 사람들이 엄청 역동을 걸거든.
아,
진짜 고통받아봐라.
고통스러워요?
가만히 있어도 얘도 시비 걸고 쟤도 시비 걸고.
아, 근데 다 아는 것 같아요.
뭘?
뭐 이 시비 거는 그 사람의 내면에 다 아는 느낌?
누가?
네, 누다심님이요.
그런 느낌이 재수없지 않아?
근데 나는 누다심님이 진짜 안 힘들 것 같았는데
아, 근데 너무 신기해서.
음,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는데.
힘들어요?
그러면 힘드냐고?
네, 힘들 것 같아요.
내가 집단을 이천, 이천사 년에, 이천사 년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어, 본격적으로 집단하기 전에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랑 집단을 했었어요. 근데 거기도 내가 나이가 제일 많았고 내가 제안을 해서 모임이 꾸려졌거든.
음,
진짜 역동이 나한테 다 걸리는데 너무 힘든 거야.
숨 막혔겠다.
어, 그래서 아, 난 이거 못하겠다.
어, 진짜. 아.
그래서 내가 만든 모임을 내가 나왔어. 근데
저는 누다심님이 너무 좋아요. 근데 오늘은 자기 얘기도 하고 그래서 더 가깝게 느껴지고 그래서 좋았어요.
아, 그리고 누다심님 오늘 그런 부분, 인간적인 부분 얘기해 주셔서 되게 좀 가깝게 느껴져서 되게 좋아요.